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 여량면 구절리 레일바이크 정문 앞으로 솔내음 펜션을 2층 휴게실에서 드론으로 천천히 서클 촬영하고 있네요. 바로 앞으로는 구절역 레일바이크 정문 길 건너에 자리하고 연면적 424.84제곱미터, 1층은 일반 철골구조, 2층은 경량 철골구조, 3층은 복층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대지는 계획관리로 395제곱미터, 바로 앞으로 임야 한 필지 22제곱미터, 7평 모두 417제곱미터, 약 126평. 1층에 소매점 점포전에 편의점은 6천만원에 30만원. 바로 옆으로 일반 음식점 매운탕집은 5천만원에 50만원에 임대해 주고 있었으나 현재는 모두 공실 상태입니다. 2층은 넓은 방 1개와 복층은 관리 목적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방 3개는 펜션으로 사용 중입니다. 방 모두 복층으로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고 레일바이크 주차장이 한눈에 펼쳐지는 곳에 자리합니다. 구절역에서 최고의 상권을 자랑하고 입지 조건도 최고의 펜션으로 풍광과 조망권도 구절역에서는 최고로 좋은 곳에 우리 펜션이 자리합니다. 그리고 구절역 옆으로 벅스랜드도 새로 개장되었고 레일바이크 주차장도 넓게 잘 만들어 놓아 주차 걱정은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1층은 전에 임대한 대로 편의점과 음식점으로 임대하면 좋을 듯하고 구절리에는 편의점이 없어 좋을 듯하고 음식점은 막국수 아니면 다른 업종으로 임대하여도 좋을 듯합니다. 2층은 그대로 펜션을 운영해도 좋을 듯하고 펜션으로도 정말 입지가 좋은 곳입니다. 천천히 드론으로 구절역 전체 모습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절역 앞으로 송천이 흐르는 모습과 구절역 전체를 드론으로 천천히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구절역 레일바이크와 벅스랜드, 풍광과 전망이 좋은 곳에 자리한 솔내음 펜션을 서클 촬영하고 뒤에는 파노라마 영상과 현장 답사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절역 앞으로 송천과 레일바이크 주차장, 벅스랜드 구절리 전체 모습을 한눈에 펼쳐보는 파노라마 영상입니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 현장 답사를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서 레일바이크 주차장을 둘러보고 주차장 정문 앞으로 자리한 솔내음 펜션 2층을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2층은 전체를 건축하지 않고 앞으로 탁자를 3개 정도 놓아 쉼터로 사용하고 각 펜션 방 앞으로 탁자가 자리한 모습입니다. 관리동으로 들어가 촬영을 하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신발장이 자리하고 원룸식으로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주방과 원룸이 자리하고 화장실, 다용도실, 복층으로 구성된 모습을 촬영하겠습니다. 복층도 조금 후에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겠습니다. 화장실도 넓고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전부 나무로 마감을 지었고 2층 올라가는 계단은 나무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2층 복층도 높아 사람이 숙이지 않고 걸어다니는 층고가 되겠네요. 그리고 복층 앞으로도 허들에 물건을 쌓아놓을 수 있고 복층에서 2층을 둘러보고 정말 펜션이 현재는 공실로 되었지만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청소만 하면 바로 영업 가능합니다. 2층 관리사동 촬영을 마치고 뒤에는 펜션으로 사용하는 방 3개는 똑같아서 방 1개만 촬영하겠습니다. 펜션방 3개가 모두 똑같은 구조라 1개만 들어가 촬영해 보겠습니다. 원룸 형식으로 주방, 화장실, 복층으로 구성된 펜션입니다. 전체 모습을 둘러보면서 촬영합니다. 펜션방 창문으로는 구절역 레일바이크가 앞으로 보이고 복층으로 되어 있어 한 가족이 거주하기에 충분한 넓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천천히 촬영하면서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나무 계단으로 올라가 복층도 층고가 높아 걸어다니는데 충분합니다. 펜션 방을 둘러보고 1층의 근린생활시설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층 상가를 둘러보겠습니다. 앞으로 자그마한 데크가 자리하고 상가로 들어가기 전 주변 모습을 살펴보고 상가로 들어가 살펴보겠습니다. 상가의 면적은 233.6제곱미터로 전에는 편의점과 일반 음식점으로 막아서 사용했었고 현재도 중간 정도를 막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 현재는 매매를 하기 위하여 공실로 된 상태입니다. 우선 전에 편의점으로 들어가 살펴보고 뒤에는 음식점으로 들어가 살펴보겠습니다. 편의점 바닥 타일이 좋지 않아 전부 교체를 하여야 될 것 같고 음식점 바닥 타일도 교체를 하여야 할 듯 합니다. 음식점 주방과 외부 모습을 전부 살펴보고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상가와 펜션은 누가 봐도 탐낼 만한 물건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07년 10월, 1층은 일반 철골 구조, 연면적은 424.84제곱미터, 3층으로 등기된 건물로 실질적으로는 2층 복층으로 된 건물 되겠네요. 1층은 제1종, 2종 근린생활시설로 2층 면적은 141제곱미터, 3층은 49.62제곱미터, 3층은 2층 복층으로 층고가 높아 3층으로 등기된 것 같네요. 매매 금액은 3억 9천만원. 더 많은 정보는 유튜브 동영상 아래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누르면 블로그 주소 나오면 주소 클릭 하면 블로그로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블로그에 사진과 함께 자세한 설명 드리고 있어요. 상담 문의는 033-563-4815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현장 답사와 설명 드리겠습니다.